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언디셈버에 관련된 게임, 현재는 정식 오픈이 아니지만 UBT가 현재 진행되고 있죠. 여러분들 스마트 컨트롤을 활성화하면은 메인 스킬로 주변 적을 자동 공격한다. 핵앤슬래시 장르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무조건 수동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야, 이제 움직임만 잘하면은 스킬은 자동으로 나가네요. 자, 그리고 지역을 돌아다니다 보면은 도구랑 푸르라는 애가 나온다는데 얘를 뚝 패면은 여기서 보물을 떨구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경매장에 관련된 내용 같은데요. 판매 등록을 할 수도 있고 입찰이라든지 즉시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요런 경매장 시스템도 있다라는 거. 야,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겠죠. 자, 기본적인 위에 보시면은 스킬이 달랑 하나밖에 없는데 이 스킬에 관련된 룬을 연결 연결하시면은 한 발짜리가 다발성으로 나가기도 하고 스킬에 관련된 조합을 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무기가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 중간중간에 에센스라는 게 있습니다. 이 에센스 아이템을 통해서 다양한 효과를 줄 수 있게끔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아이템에 강력한 효과를 부여해 최강의 아이템을 만들어라, 뭐 요런 시스템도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각각의 또 룬이 있습니다. 이 룬을 성장시켜야지 그만큼 강해지겠죠. 성장을 시키려면은 원소라는 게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그 원소는 보스를 잡아야 나오는지 필드에서 나오는지 뭐 현질을 해야 되는지 요런 점은 오픈이 돼봐야 알겠죠. 이 스킬에 관련된 부분들은요, 제가 영상적으로 따로 만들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스킬의 하나하나의 모션이라든지 특화된 모습을 보니까 와, 이 게임 생각보다 잘 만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직접 해봐야지 정확히 알긴 하겠지만. 자, 그리고 기존에 연금술이라는 또 컨텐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각종 재료를 조합해서 상위 등급의 포션으로 만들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물약에 관련된 연금술 말고도 다른 부분이 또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퀘스트를 진행하거나 게임을 진행하면은 모험일지라는 부분이 오픈이 되는데요. 여기에서 칭호도 있고 업적도 있고 도감에 관련된 부분, 장비에 관련된 도감일지, 지역마다 나오는 몬스터를 몇 마리 이상 잡게 되면 도감을 달성하는 그런 시스템일지는 이건 역시 오픈을 해봐야 알겠죠. 자, 또한 물약에 관련된 부분 설정을 자동으로 해놓으시면요, 그 이하로 넘어갔을 때 자동으로 물약을 먹는 거. 자, 여기 보시면 에이치피 물약, 마나 물약, 능력치를 올려준 또 다른 물약 같기도 하고, 여러분들 다운받기 전에 여러분들과 공유할 수 있는 부분 간략하게 공유를 했으니까요. 잠시 후에 인게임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죠. 야, 이거 배리어를 좀 심할 것 같은데? 어떤 느낌일까? 우선은 캐릭터의 움직임 같은 거 괜찮아 보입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밑에 엠피 포션과 에이치피 포션 같은 경우는 예전 디아블로를 약간 연상케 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우선 오른쪽 같은 경우는 스킬 버튼을 누르면 적을 공격한다. 스킬을 연속으로 사용하려면 버튼을 계속 눌러주세요. 아, 뭐야? 계속 누르고 있으면 계속 나가는 거야? delay가 없는 건가? 아, 요건 delay가 있네. 야, 이거 windmill처럼 계속 도는 거 이거는 스킬 쿨 타임이 없는데?
오, 이것도 그래. 얘 미쳤어 이거. 누르고 있으면 돼, 누르고 있으면 돼. 마나도 안 달아. 스킬. 와, 미쳤다 여러분들 진짜 이거. 돌아 돌아 돌아봐봐. 와, 이거 하, 얘가 필드보스 같은데 여러분들. 와, 아까는 기사였다면 이번엔 궁수 쪽으로 화살비 같은 느낌. 야, 얘네들은요 쿨타임이 없다. 구르기. 야, 이거 괜찮다. 요놈 새끼들. 야, 이거 뭐야 이거. 그냥 와라는 소리밖에 안 나오는데? 평타 평타 평타. 얘들 쓰러지는 거 봐. 데미지 엄청납니다. 구르기. 궁수가 원거리성이 있기 때문에 근접에 붙게 되면은 구르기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 와, 와라는 소리밖에 안 나와. 야, 해보니까 원거리가 좋을 줄 알았는데 근거리가 좀 더 땡기는데요? 이거 주워주고. 야, 이제 마법사로 변했다. 야, 마법사는 어떤 느낌이야? 평타는 느린데 이거 맞으면은 유도탄처럼 퍼진다. 이거 뭐야? 와, 연속 공격 좋고. 와, 감전에다가 이것도 괜찮은데? 이런 그냥 서, 가만히 서가지고 여러분들 제자리에서 누르고만 있으면은 알아서 쫓아간다, 유도탄처럼. 근데 법사는 많이 안 땡기네 여러분들. 오, 순간이동. 야, 이건 너무 좋아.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야, 메인 퀘스트에 관련된 부분이 끝나고 나니까요, 지금부터 커스터마이징을 하는 것 같습니다. 캐릭터에 관련된 모습 나와져 있죠. 성별도 우선은 남캐릭, 여자 캐릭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무조건 여캐릭이지. 선택. 자, 여기서 기본적으로 나와져 있는 커스터마이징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 피부 색상도 고를 수 있다라는 거 보여지네요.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느낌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머리 스타일도 바꿀 수 있네요. 뭐 크게 바꿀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은데 헤어 색깔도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야, 이게 뭔가 게임을 게임답게 잘 만든 것 같아. 이게 모바일 게임이 맞나 싶을 정도로 잘 만들었어요. 자, 여기서부터 내가 뭘 할지를 결정이 되는 거죠. 화살, 화살, 화살로 가자. 나중에 변경할 수 있는 건가? 우선 마나 같은 것도 자동으로 먹게 되고. 야, 이거 무슨 모바일 게임 같지가 않아. 너무 잘 만들었어. 야, 근데 핸드폰 점차 뜨겁다 여러분들. 발열이 좀 있다. 자, 지금부터 스킬을 장착할 수 있네요. 이게 뭐야? 하나 선택, 클릭. 와, 여기서 기본 공격 대신에 이렇게 착용할 수 있구나. 기본 공격으로 넣을 수도 있고, 연속 사격 누르고 여기다 넣을 수 있고, 슬롯은 본인이 변경하면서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와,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좋네, 좋아. 야, 이제 게임하는 맛 좀 나겠는데? 한번 때려보자. 가까이 못 올 것 같아 얘네들.
야, 오기 전에 죽어, 오기 전에. 야, 이놈 새끼들. 어, 야, 마나 왜 이렇게 많이 달아? 마나 쭉쭉 다는데? 잘못 본 건가? 맞죠, 여러분들? 이 마나 너무 심하게 다는데? 와, 상급 물약 같은 경우도 주네, 여러분들. 와, 이거 진짜 괜찮아. 여기에서 나중에 스킬에 관련된 부분도 분명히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오토로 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온다고 했거든요. 그럴 때 조금 더 파밍이라든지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약 같은 경우 전혀 어렵지 않게 또 공급이 되고 분명히 다시 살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게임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간략하게 찍먹해보고 이어서 제가 또 다른 영상 쪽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오픈해 나가는 재미도 있는 게임이라는 거 여기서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한번 만나 뵙도록 하죠. 빠이염.